적인 방법은 공격, 소극적인 방법은 후퇴!
중도를 취할 수도 있지. 가만히 있는 거 말이야.
그럼 세 가지였나?
엄밀히 말하자면 여든다섯 가지지만 어쨌든 난 세 번째 방법을 택했단다. 어스밴딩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그거야. 가만히 기다렸다가 적당한 때다 싶을 때 가차없이 공격하는 거지.
그래서 일단 항복한 거구나.
맞아. 그래서 지금은 여길 떠날 수가 없어.
그럼 어스밴딩은 다른 스승한테 배워야겠군.
기다림의 비약을 아는 사람만이 어스밴딩을 가르칠 수 있어. 가만히 때를 기다렸다가 적기에 공격할 줄 아는 사람을 찾도록 해.
어, 모모!
모모도 적당한 때를 기다릴 줄 아는 녀석 같군. 잘 가라. 때가 되면 언젠가 또 만나게 될 거야.
그러니까 주코 왕자와 그 삼촌을 찾는다고?
주코 왕자를 다시 만나면 기분이 좀 묘하겠지, 메이?
이제는 주코 왕자와 삼촌이 문제가 아니야. 더 중요한 목표물이 생겼어.
우리 아기.